안녕하십니까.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에서 언론홍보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변호사 심혜섭입니다. DB하이텍, 풍산, 한국조선해양 주주들이 물적분할 반대 주주연합을 지지하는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의 논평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물적분할이 크게 유행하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외환위기 이후 지주회사 설립이 허용되면서 약 20여 년 동안 인적분할을 통한 주주가치 훼손 문제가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에 더해 최근 수년간 물적분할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풍산이 방산사업법인을 물적분할한다는 공시를 하였고, 그 두 달 전엔 DB하이텍이 조회공시 요구에서 물적분할이 검토 중이다 라는 사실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외에도 LG화학, SK이노베이션, SK케미칼, 포스코홀딩스, 한국조선해양 등 다수의 기업들이 물적분할을 하였고, 물적분할한 자회사를 상장까지 완료한 기업도 다수 존재합니다. 현대모비스는 법인을 설립한 후 현물 출자를 검토 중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역시 물적분할과 유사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주주들은 이러한 물적분할이 발표될 때마다 공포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적분할에 관한 풍문이 들리거나 발표가 나오거나 할 때마다 주가가 크게 하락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일반 주주들이 반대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배주주는 별다른 자금을 들이지 않고, 아니 자금을 전혀 들이지 않고 지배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구주 매출로 수익을 올리거나 신주 발행으로 투자금을 유치하는 이익도 있습니다. 게다가 주주 환원율이 극단적으로 낮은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이익은 일반 주주들에게 전혀 공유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공유되긴 하겠네요. 반면에 일반 주주는 기존 회사 중 물적 분할 부분에 관한 직접적인 권리를 상실하는 큰 손해를 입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회사가 상장되는 경우 지분가치가 희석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각종 이해관계 충돌 문제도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지주회사, 중간 지주회사 디스카운트 문제로 이러한 문제가 나타나고 있고 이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설명하는 매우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와 관련해 반드시 물적분할로 상장해야만 주주가치가 훼손되는 것처럼 설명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상장 상태에서도 충분히 신설회사에 관한 직접적인 권리 행사가 곤란해지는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주주가치가 훼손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설회사가 추후 상장을 진행할지 여부는 신설회사 경영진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일반 주주는, 존속회사 일반 주주는 그에 관하여 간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의사표명을 할 수 있을지언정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할 수 없습니다. 다중대표성이 존재하긴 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 대표성 자체가 크게 유명무실화된 제도이고 이외에도 주주제안권, 회계장부 열람 등사권 등 다수의 소수주권을 존속회사 일반 주주가 신설회사에 행사하는 게 곤란하거나 아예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신설회사의 일반 주주총회에 존속회사 일반 주주가 참석하거나 의결권 행사하거나 발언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비상장 상태에서도 신설회사가 외부 투자자를 유치해서 지분 가치를 희석하는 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게다가 현재는 인적분할이라는 대안적인 제도가 있습니다. 만약 기업들이 밝히는 바와 같이 사업부를 별개 법인으로 나누어서 전문성이나 효율성 같은 것들을 강화시킬 목적이라면 인적분할로도 그러한 목적을 달성하는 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적분할을 굳이 하는 이유는 추후 상장을 전제로 한 것, 주주가치 훼손을 전제로 한 것이라는 의심이 합리적인 의심인 이유입니다. 이틀 전 물적분할 반대 주주연합이 발족하였습니다. 이 모임은 기존 DB하이텍 주주 모임으로 출발하였으나 이후 풍산의 물적분할 공시 이후 이러한 문제는 DB하이텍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거의 모든 상장사가 갖고 있는 공통된 문제라는 인식을 가지고 DB하이텍, 풍산, 한국조선해양 3개 종목의 공식연대로 출범하였습니다. 이들 연대는 이후 관련 종목의 참여를 환영하고 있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물적분할 반대 주주연합의 발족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자본시장에서 지배주주는 소수이지만 일반주주는 다수입니다. 이러한 불균형 때문에 다수인 일반주주가 이해관계를 조정하고 행동하는데 많은 비용이 발생합니다. 현실적으로 자금 자체가 문제이고 인력이나 노하우, 전문성, 위임승차자 문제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설령 일부 기업에서 이러한 문제를 일반 주주들이 힘을 모아 해결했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문제가 공유되고 그러한 해결 방법이 공유되고 전수되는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적분할 반대 주주연합이 발족함으로써 이러한 비용은 크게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많은 주주들이, 비슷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이 행동하고 또 변화를 위해 나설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대한민국의 투자자들은 세계에서 가장 지적 역량이 뛰어나고 위대합니다. 사실 세계의 어떤 투자자들이 인적분할과 물적분할을 구분하고 불공정 합병 문제에 관하여 정밀하게 인식하겠습니까? 반복된 문제가 있자 이러한 문제를 정확히 인식하고 또 행동하고 있습니다. 물적분할 반대 주주모임 발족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를 많은 투자자들이 내 자신의 문제로 인식하고 더 이상 침묵하고 있지 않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하겠습니다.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은 물적분할 반대 주주 모임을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기본적으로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은 대한민국의 거버넌스를 개선함으로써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를 해소하고 대한민국을 더욱더 성장, 발전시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를 해소하면 그 자체로 대한민국의 시가총액이 크게 커지고 주식시장 시가총액이 커지고 이로써 국부가 증진됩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비효율적인 곳에, 비생산적인 곳에 쓰였던 자본이 재효율적인 곳, 생산적인 곳에 재배치되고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은 물적분할 반대 주주연합의 발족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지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한국기업거버넌스 포럼은 물적분할 반대 주주모임 연합과 동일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투자회사나 학자, 전문가들이 모임이기 때문에 먼저 인식했을 뿐입니다. 한국기업거버넌스포럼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지식이나 노하우를 공유하거나 각종 활동을 지원하고 연대함으로써 물적분할 반대 주주연합을 지지하고 조력할 것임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정부, 재계, 언론계 등 사회 전반의 인식 변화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더 이상 지배주주가 자본거래를 통해, 자본거래란 불공정 합병이나 주주의 가치를 침해하는 인적분할, 물적분할 등을 의미합니다. 자본거래를 통해 쉽게 사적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많은 주주들이 인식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투자자들이 더욱 매우 영민하고 또 현명하기 때문입니다. 고통받는 일반 주주의 목소리를 듣는 게 대한민국을 살리고 공생하는 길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그러한 잠재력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함으로써 일반 주주들 또 지배주주들까지도 더 큰 부를 누리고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모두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